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우선 이런 데는 첫 번째로 무조건 걸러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이상 외식업에 종사하고 있는 임사부 임정훈입니다. 벌써 이십 년 동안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이 사백 개 이상이 되었네요. 냉면장 임사부나 그리고 임사부 순대국밥, 최근에 나온 임사부 매운 닭발, 그리고 라멘 브랜드와 쌀국수 브랜드까지 사백 개 이상 지금 벌써 운영을 하고 있네요. 오늘은 제가 이, 마, 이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런 프랜차이즈는 좀 걸렸으면 좋겠다 싶어서 여러분께 좀 안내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예 그냥 직관적으로 어떻게 해야 이런 프랜차이즈들이나 이런 가짜 전문가들을 피할 수 있다는 것들을 설명해 하겠습니다. 한번 마지막까지 꼭 보시고 이런 조건에 부합하는 프랜차이즈는 꼭 거르시기 바랍니다. 우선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행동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들이 이 브랜드는 좋다고 굉장히 추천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막상 보면 이 사람이 거기에 투자했거나 그 매장을 운영하거나 관여가 돼 있나 한번 꼭 보셔야 돼요. 이런 가짜 전문가들은 항상 사람들에게 이런 게 좋다, 이런 게 좋다 하면서 컨설팅을 해줘요. 근데 실상 보면 자기는 거기에 직접적인 관여를 하거나 투자를 하거나 그런 행동을 보이지 않습니다. 우선 이런 사람은 한번 걸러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의 창업 컨설턴트가 굉장히 많아요. 아마 그분들 통해서 프랜차이즈 본사를 추천받는 거죠. 대부분요. 추천받아가지고 그분들 통해서 오픈하는 점주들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그분들이 지금 이런 브랜드를 추천해 주는지. 근데 막상 또 보면 지금 성장하지 않은 브랜드들이 있어요. 그것도 한번 들여다봐야 돼요. 왜? 아직 성장하지 않고 매출이 크지 않은 매장인데 왜 추천하냐? 뒤에서 영업비용을 굉장히 많이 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말고 딥하게 한번 보셔야 돼요.
상대방도 그 브랜드, 추천하는 브랜드나 프랜차이즈를 하고 있는지 봐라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럼 뭐 그냥 여러 개 운영하고 있으면은 바로 그런 브랜드는 지금 시작해도 안전한 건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네. 매장 그 본사가 많이 여러 개 운영하는 것도 뭐 브랜드 파워가 계속 커지기 때문에 괜찮긴 한데 가맹 점주를 보셔야 돼요. 가맹 점주가 여러 개의 매장을 운영하거나 아니면 가맹 점주가 자기 가족들과 지인들을 소개해서 같이 이 브랜드를 소개시켜주는 경우, 그리고 본사의 직원들이 직접 운영하거나 아니면 본사의 직원들이 자기 본인들의 가족들 아니면 지인들에게 소개해서 오픈하는 경우는 굉장히 믿을 만한 프랜차이즈 본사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난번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본사가 본점을 운영하지 않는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왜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이 본점을 운영하면서 시스템을 잡아가야 하거든요. 교육도 그렇고 그다음에 매출 관리도 그렇고 원가도 그렇고 이런 전반적인 게 직접 운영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것에 따라서 시스템을 잡아가야 하는데 본점이 없는데 어떻게 시스템이 있겠어요? 우선 이런 데는 첫 번째로 무조건 걸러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관리 인력이 없는 것들이에요. 슈퍼바이저나 매장의 그 애로사항들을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는 채널들이나 소통 창구가 꼭 있어야 하거든요. 그럼 거기에 대한 해결까지 해줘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곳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 관리 인력과 그 조직 아니면 관리를 해주는 시스템을 갖추지 않은 곳들은 절대로 한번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신메뉴나 계속 이제 변화하는 시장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배달을 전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플랫폼 시스템에서 계속 정책이 바뀌어요. 그럼 그 정책에 맞춰가지고 본사에서는 어, 매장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 신경 못 쓰는 그 매장 사장님들을 위해서 매출 전략을 짜줘야 돼요. 그래서 매일매일 아니면 이런 일이 발생할 때마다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면서 교육을 해줘야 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계절과 메뉴들이 손님이 뭐 단골 손님이 많이 생기면 질릴 수도 있잖아요. 계속 변화를 줄 수 있는 이런 본사를 꼭 만나야 합니다.
사실 이게 프랜차이즈를 처음 시작하기 전에는 이 사람들이 관리를 잘 해주는지 뭐 계속 꾸준히 운영을 해주는지 잘 모르잖아요.
네네. 네네네.
혹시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물류를 보시면 돼요. 이 관리의 가장 큰 포인트는 사실 물류거든요. 결국은 물류라는 게 식자재를 배송해 주는 거잖아요. 식자재를 관리해 주는 거고. 근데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힌 프랜차이즈는 대기업 물류를 써요. 그래서 이런 식자재에 대한 관리가 굉장히 잘 되죠. 왜? 저희가 관리하는 게 아니라 그런 큰 기업들에서 일배송을 해주거든요. 오늘 제가 주문을 하잖아요. 오늘 주문하면 내일 아침에 어떻게 새벽에 와서 냉장 식품과 냉동 식품을 구분해서 다 넣어주고 가요. 상온 제품들은 바깥에 꺼놔주고 벌써부터 관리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가짜 프랜차이즈 중에 한 곳들은 어떠냐면 고기를 쓰는데 본질에 있는 재료도 많이, 당연히 재료가 좋아야 하잖아요. 근데 어떤 그 점주는 진짜 좋은 걸 쓰면서 좋은 제품을 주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고, 어떠한 사람은 반대로 장사가 안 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더 남기기 위해서 같은 고기라도 원래 국산을 써야 한다고 아예 명칭을 정해놨는데 수입산을 쓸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퀄리티를 품질을 떨어치면서 이 브랜드 자체가 무너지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물류관리 시스템 한번 꼭 보셔야 돼요.
사실 저도 가맹점에서 많이 시켜 먹지만 프랜차이즈 보면 되게 맛이 다르, 그러니까 안 다를 것 같으면서도 되게 상이하잖아요.
네네.
이제 그런 게 어찌 보면은 원자재 관리, 그걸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그 맛이 달라지는 거네요.
네네네. 네네. 그쵸. 두 번째 얘기했던 관리 인력들 있잖아요. 슈퍼바이저나 본사에서 정한 지침, 매뉴얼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잘 준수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회사를 통해서 그쪽에서 확인하고 다시 잘못된 것을 보완해주고 수정해주고 하는 이런 회사를 만나야 한다는 거죠. 물류 시스템을 잘 갖춘 회사를 꼭 만나셔야 돼요. 그 물류 시스템을 잘 갖춰진 회사를 봤을 때 결국은 좀 탄탄한 회사고 안전한 회사고 관리를 잘해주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럼 혹시 임사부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탄탄하고 안전한 회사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그냥 바로 다 알 것 같아요. 우리 흔히 아는 뭐 교촌이나 어 이런 데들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냐면 그런 관리가 잘 되고 매출이 잘 나오기 때문에 되는 거거든요. 제가 예전에 그 백종원 대표님 더본코리아에 그 아는 지인이 있는데 그쪽 통해서 얘기를 들어본 적도 있, 었어요. 근데 관리가 정말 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런 더본코리아나 교촌이나 지금 현재 천 개 이상, 뭐 오백 개 이상, 천 개 이상 되는 회사들 보면 그런 물류 시스템 잘 갖춰져 있어요. 관리가 되기 때문에 확장이 가능하겠죠.
그러면 오히려 약간 가맹점이 계속 많아진다고 이게 경쟁도가 심하니까 잘 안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많아지니까 시스템도 효율화되고 더 좋으니까 사실상 더 안정적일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네. 네네. 네네. 어, 저는 진짜 이게 훨씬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저 예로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보통 배달구역을 어느 정도는 겹치지 않게끔 해주는데, 이게 매장이 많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결국 노출이 많이 되잖아요. 고객들한테 그게 바로 신뢰가 돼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브랜드들이 고객들한테 쉽게 노출이 되면서 많이 경험을 하게끔 만들어주고, 많이 보이기 때문에 궁금해서 또 먹어보기도 하잖아요. 아무리 좋은 제품이 있더라도 뭐 먹어보지 못하면, 판매를 못 해보면 이게 좋은지 나쁜지 뭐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고객들이 그게 많이 보인 거기 때문에 경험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상품이 괜찮다고 했을 때는 이제 지속적인 구매가 가능해지겠죠. 노출이 많이 되면 많이 될수록 브랜드 파워는 많이 세지는 거예요.
많아지면은 당연히 이제 끝물이다, 끝이다 생각하는데 오히려 새롭게 뻥 텄다 사라지는 분, 그런 게 더 위험한 거고 이제 그냥 안정적으로 가는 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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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교촌이나 더본코리아나 이런 데는 본인만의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흉내는 많이 내잖아요. 근데 확실히 이걸 백 퍼센트 따라 수 없고, 근데 거기만의 원조라는 것과 그리고 거기에 가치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흉내낼 수 없거든요. 이게 있기 때문에 매장이 많이 늘어나도 현재까지 계속 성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계속 이용을 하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은 이제 케어를 잘 해줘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혹시 이제 저희가 뭐 프랜차이즈 영업원 분이랑 대화를 나눌 때 좀 이건 꼭 물어봐야 된다 이런 게 있을까요?
네네. 네네. 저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한 건 원가예요. 항상 원가는 어떻게 건드리냐에 따라 많이 다른데, 원가를 부르면서 꼭 수율을 따지셔야 돼요. 수율이라는 것은 우리가 도미로 예를 들을게요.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도미가 머리, 뼈, 내장 제거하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못 쓸 거예요. 그럼, 그러면 이 삼십 퍼센트가 진짜 원가거든요. 나머지 못 쓴다고 봤을 때요. 그래서 이 수율들을 다 체크를 꼭 해주셔야 돼요. 대부분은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가는 그거, 그리고 부가세, 이 두 개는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냥 눈에 보이는 원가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 두 가지 부가세와 그다음에 수율 정확히 한번 체크해 주시는 게 있고, 근데 그렇다고 생선이 뭐 수율이 많다고 해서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얘는 어차피 생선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한 거니까 도미야 머리는 도미조림 쓰면 되는 거고 더 활용할 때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말씀한 거기 때문에 뭐 생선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다음에 정보공개서를 한번 꼭 보셔야 돼요. 그다음에 현재 다점포를 운영하는 점주님이 얼마나 계신지 확인하셔야 돼요. 다점포를 운영한다는 건 결국은 매출이 잘 나오고 수익이 많이 남기 때문에 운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것만 보셔도 될 겁니다. 그리고 매출은 평균 매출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상위 매출과 하위 매출을 꼭 달라고 또 하셔야 돼요. 상위 매출이 보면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어느 지역에서 잘 되는지 그 상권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하위 매출을 보면 또 어디서 안 되는지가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제 말씀은 원가 꼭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다점포를 운영하는 점주님이 얼마 내는지, 그리고 상위 매출과 하위 매출을 꼭 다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는 매장의 지역들 특성들을 꼭 분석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사부님도 이제 되게 많은 매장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저희가 이제 이걸 해가지고 영업한다고 할 때 그럼 아까 말씀해주셨던 부분을 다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나요?
네네. 그쵸. 저희는 반대로 저희가 먼저 설명을 해드려요. 근데 이 수율 때문에 되게 오해하는 분들이 있긴 해요. 어떻게 보면 다른 본사들하고 비했을 때 저희가 좀 더 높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대한 설명을 다 얘기해 주죠. 부가세와 수율에 대한 것들이 우린 다 포함이 돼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나중에 말을 안 하면요, 향후에는 요즘 그래도 이게 매장 운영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이 되게 똑똑해지셔가지고 많이 알아보고 오시거든요. 말 한번 이런 거를 설명을 안내 못했을 때 굉장히 나중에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꼭 먼저 안내해드리고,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다고 하면 더 알아봐서라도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대한민국에는 정말 부실한 프랜차이즈 본사와 그리고 가짜 전문가들이 많아요. 이들의 말보다는 이 회사의 포트폴리오나 수익 구조를 꼭 한번 보셔야 합니다. 현재 그 브랜드를 운영 중인 사장님들의 얘기를 꼭 귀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야 진실된 얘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가짜 전문가나 부실한 프랜차이즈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네, 사부님, 근데 뭐 맨날 프랜차이즈 까가지고 고소당할 것 같은데 각오는 되신 거죠?
네네. 깐 건 아니에요. 저는 그냥 있는 사실대로 제 경험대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제가 경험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뭐 비록 말은 잘 못하지만 어, 저는 제가 직접 경험한 걸 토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되게 이 어려운 시기에 꼭 도움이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되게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댓글이나 그리고 이메일로 글을 주시면 정말 정성을 다해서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임사부 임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